오늘은 그 야마구치 슈라고 하는 사람이 쓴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를 좀 소개를 하고, 그 가운데 네다섯 개 정도의 그 주제를 선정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 책 제목은 상당히 전투적입니다. 우리 삶을 전쟁에 비유를 한 거죠. 그래서 현실적으로 삶이 그렇게 어렵다. 우리 전쟁이 제일 어렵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아마 무기라고 하는데 필이 꽂힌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살아가는 게 전쟁이고, 그 전쟁에서 살아남으려고 하면은 좋은 무기를 가져야 되고, 그런데 재밌는 거는 그 무기가 딴 게 아니고 철학으로 잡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철학도 동양 철학이 아니고 서양 철학입니다. 오히려 이 후속으로 보면은 이 유사한 걸 본따 가지고 이제 동양 철학 하시는 분들도 어, 동양 철학적인 관점에서 어, 무기를 개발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오히려 우리 정서에는 동양 철학이 더 적합한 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야마구치 슈는 서양 철학의 대표적인 철학자들 가운데 대단히 선별을 해서 오십 명을 간추렸습니다. 이 야마구치 슈가 주목한 것은 철학자의 전체 사상이 아니고 개념입니다. 개념. 그래서 이 목차도 보게 되면 일본 언서에는 개념 중심으로 목차가 구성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책 번역서에는 조금 바꿔가지고 개념 중심이 아니고 뭐 이렇게 말로 설명을 하면서 잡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제일 처음에 나오는 타인의 시기심을 관찰하면 비즈니스의 기회가 보인다. 니체의 르상티망이라고 하는 중요한 개념인데 그 개념을 가져와서 비즈니스에 적용을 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뭐 비즈니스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독특하게 자기 관점에서 철학적 개념을 해석하고 그것을 또 이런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야마구치 슈는 경영학 쪽에서 관심이 많은 분이고, 일본에서도 이제 기업의 재무하고 인사에 대해서 컨설팅을 전문으로 하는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이 야마구치 슈의 책이 최근에 열두 종류가 번역이 되어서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선 이제 제가 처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책을 읽는 방법, 그 독서의 방법에 대해서 신영복 선생이 재미나는 얘기를 했습니다. 서삼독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책을 세 번 읽는다 라고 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책은 반드시 세 번 읽어야 합니다. 먼저 텍스트를 읽고, 그 다음으로 그 필자를 읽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것을 읽고 있는 독자 자신을 읽어야 합니다.
모든 필자는 당대의 역사, 사회적 토대에 발을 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자를 읽어야 합니다. 독자 자신을 읽어야 하는 까닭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서는 새로운 탄생입니다. 필자의 죽음과 독자의 탄생으로 이어지는 끊임없는 탈주입니다. 진정한 독서는 삼독입니다. 이제 삼독은 이제 원래 텍스트를 읽고 그 책을 쓴 필자를 읽고 그 다음에 책을 읽는 나를 읽으라는 얘기죠. 물론 책을 세 번 읽으라는 <laughs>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책을 읽을 때 그걸 염두에 두라는 얘기죠. 어, 그래서 저는 이제 독자 자신을 읽는 것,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물론 책이 손에 들어오는 그 계기는 뭐 다양할 수 있죠. 이 책을 뭐 신문 광고를 봤을 수도 있고 지인의 권고를 받았을, 추천을 받았을 수도 있고, 일단은 독자 무슨 책을 읽을 때는 뚜렷한 목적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내가 이 책을 왜 읽지? 물론 뭐 아무 목적 없이 재미로 읽는다. 뭐 재미도 목적이긴 하죠. 그래서 책을 읽을 때는 대단히 선별적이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책을 고르는 게 중요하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책이 일단 들어오면은 책을 읽는다라고 하는 그 독서 행위에 대한 걸 이제 신영복 선생이 설명하는 거예요. 대개는 책을 쓰는 사람들은 그 당시 그 사람의 문제의식이 있는 겁니다. 아, 내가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해 보고 싶다 해서, 독자도 물론 그런 게 있습니다만, 그래서 대부분의 책은 철저하게 역사적으로 지금 여기에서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책에는 역사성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재미나는 얘기는 이제 필자가 죽고 독자가 탄생한다는 말인데, 이거는 책을 읽음으로써 지식이 들어오면 자기가 변화된다는 얘기기도 합니다. 모르던 것을 알게 됨으로써. 가장 좋은 거겠죠, 우리가. 책을 읽고 내 자신이 변하고 또 그 생각이 변함과 동시에 그걸 통해서 나의 삶이 변하고 또 나의 삶이 변하면 나아가서 사회가 좋은 방향으로 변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철저하게 우리가 책을 읽는 이유는 자기 자신을 어떤 식으로든지 변화시키기 위해서 읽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영복 선생 독서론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어, 야마구치 슈는 의외로 대단히 젊습니다. 제가 보기에 젊은 거예요. <laughs> 천구백칠십 년생입니다. 이 책에 보면 삼십오 쪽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 책은 나의 생업인 조직과 인재에 관한 컨설팅과 실생활의 문제 해결을 위한 유용한 토대로 편집하였다. 그러니까 생업, 이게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생업에 충실하라는 얘기를 많이 해요. 그 생업을 사랑하고 충실하라는 말의 의미는 자기 일을 사랑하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생업이 불만족스러워요. 아, 내가 이거 먹고 살려고 이 얘기는 하는데 이거, 이거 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이 많습니다. 이건 대단히 개인적으로도 불행한 거죠. 그래서 인간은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업에 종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생업을 사랑하고 가급적이면 그 생업에서 전문가가 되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분은 자신의 생업에 대단히 충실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제일의 권위자가 됐겠죠. 그리고 이제 철학에 대한 개념 정의가 몇 군데 나오는데 이거 상당히 재밌는 철학에 대한 정의입니다. 모든 분야의 발견과 정보를 원형하면서 인류 사회 그리고 온 세계의 온갖 현상에 대해 자유자재로 통찰을 담아내는 학문이 철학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그래서 철학을 대단히 높이 평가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사회를 포함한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을 해석하고 그것에 대한 통찰을 담고 그것을 또 개념으로 만들어내는 이런 작업이 철학이다라고 했습니다. 이 슈가 생각하는 철학은 우리가 철학 개론에서 생각하는 철학하고 틀려요. 여기에 이제 이 책의 장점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만은 철학 개론에서는 제일 처음에 들어가면은 철학이란 무엇인가 딱 나오면 필로소피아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래서 지혜에 대한 사랑이다. 소피아가 이제 사랑이고 필로가 지혜니까 이게 뭐 하나만 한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지혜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그걸 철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가물가물한 철학에 대한 개념 정의죠. 그래서 우리가 철학은 다양하게 해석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상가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나름대로 철학을 새롭게 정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롤로그에 보게 되면은 미국에서 시카고 대학 총장을 했던 사람의 을 이제 빌려놓은 건데 그레이트 북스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위대한 책이라고 해야 될까? 그걸 백 권을 정해가지고 미국에서 대학에서 읽히죠. 우리나라도 뭐 한때는 그런 운동을 좀 벌렸는데 이게 참 잘 안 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거기에 이제 그레이트 북스에는 뭐 문사철 다 들어가는 거죠. 다양한 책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서울대학도 아마 백 권을 정해가지고 목록을 해 놨을 겁니다. 예, 그래서 그걸 이제 학생들한테 읽기를 권장하고 있는데 거의 뭐 대부분은 시간도 없고 또 원서라고 하는 게 무척 어렵잖아요. 어려워서 읽어도 무슨 소리인지 모르니까 거의 뭐 유명무실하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양이 없는 비즈니스맨은 위험하다 하니까 이때 뭐 보통 우리가 힘 있는 어떤 영향력 있는 사람이라고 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 선진국에서 보게 되면은 이 철학 교육이 엘리트 교육의 중심에 서 있다는 얘기를 해요. 어, 예로 들었던 게 옥스포드 대학교에 피피 학부가 있는데 철학, 정치, 경제 중요한 건 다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 일종의 통합 과정인 것 같은데, 뭐 여기에서도 철학을 제일 앞에다 놓고 가르치, 가르친다. 그리고 프랑스 고등학교에서도 철학을 가르친다. 이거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철학 전공자들만 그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현재는 고등학교의 철학은 선택 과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학교장이 재량으로 철학 과목을 선택할 수 있는, 실질적으로는 거의 선택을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의 고등학교에서는 윤리와 사상이라고 하는 과목을 통해서 철학을 좀 가르치긴 합니다만은 본격적으로 어, 철학은 아닙니다. 어, 그래서 철학을 고등학교 수준으로 내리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게 대단히 어려운 거죠. 또 그 당시에 실패한 것 중에 하나는 철학은 가르치되 시험을 보면 안 된다, 이렇게 못을 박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애들 공부도 안 하고, 또 우리나라에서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수학 능력 시험에 들어가지 않으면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철학이 결국 실패를 했, 했습니다만은, 고등학교에서 이제 철학을 가르치는 나라들이 꽤 있죠. 어, 그 대표적인 나라가 프랑스고, 아마 영국도 조금 가르치는 것 같고, 미국도 주로 일류 사립고등학교에서 가르치는 것 같아요. 어, 인문교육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리고 아스펜 연구소라고 하는 엘리트 경영자 교육기관이라고는 거기서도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마키아벨리, 홉스, 로크, 루스, 마르크스 등 철학과 사회학의 고전들을 가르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일종의 손자병법이라는 이런 거 비슷한 거겠죠. 기업을 운용하는데 손자병법을 알려고 하면은 철학을 알아야 된다, 이런 이제 이미지가 들어가 있지 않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어, 야마구치 슈는 오십 개의 키 컨셉트를 골라서 가장 길, 길게 설명하고 있는 게 열 쪽이에요. 열 쪽이 이제 악마의 대변인이라고 하는 그건 열 쪽이고, 대부분은 뭐 다섯 쪽, 여섯 쪽, 어떤 건 짧은 건 세 쪽짜리도 있습니다. 재밌는 거는 이 번역서에는 소개가 안 돼 있습니다만은 원서를 보게 되면은 제일 뒤에 이제 부록 비슷하게 이제 이 사람이 오십 개의 개념을 설명을 하면서 오십 명의 사상가를 소개를 했는데, 일본에서 쉽게 구해볼 수 있는 그분 사상가들이 쓴 일본어로 된 책을 소개하고 있어요. 오십 권으로. 오십 권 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그 얘기는 이제 이 책을 읽고, 아, 난 좀 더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이 원서로 들어가는 다리를 놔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제일 처음에 나오는 르상티망이라고 하는 개목, 개념은 니체의 계목인데, 거기 보게 되면 도덕의 계보라고 하는 이제 일본어의 니체의 번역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원서에서 르상티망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에요. 제가 뒤에 목차를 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만은, 그래서 이 목차도 순서를 바꿔놨더라고요. 어, 그걸 대단히 좀 가공을 한 거죠.
일부에서는 몇 개가 순서가 바뀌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책을 통해서 철학으로 소개하려고 하고 더 깊게 공부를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르상티망에 관심이 있으면 도덕의 계보를 읽어야죠. 그 다음에 뭐 수사학에 관심이 있으면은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사학을 읽어라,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교양이 없는 전문가야말로 인류 문명의 가장 위험한 존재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서 여기서 엄밀한 의미의 교양은 어 우리가 뭐 넓은 의미의 철학 교육, 뭐 이런 걸 의미하는 인문학 교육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비즈니스맨이 이 철학을 무기로 삼을 수 있는 그 뭐 네 가지 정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철학을 공부해야 되냐, 아니면은 철학을 공부해서 나에게 도움이 되는 게 뭐냐, 이렇게 얘기를 첫 번째 뭔가 하면 상황을 정확하게 통찰한다는 겁니다. 참 쉬운 거 아니죠. 어, 상황을 탁 보고 문제가 뭐지? 이걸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이제 어떤 문제 해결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게 되는데 이 문제가 뭔가에 대해 핵심을 파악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이렇게 복잡하게 돌아가는데 이 복잡하게 돌아가는 그가 뭐냐라고 하는 그것을 캐치하기도 힘들어요. 그런 걸 잘 캐치하게 되면 성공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재밌는 현상 중에 하나가 스타벅스라고 하는 커피 회사가 있어요. 그런데 스타벅스는 커피를 많이 팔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입지를 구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입지를 구해서 땅값이 가장 올라갈 만한 데를 고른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하고 달리 기업을 하시는 분들은 장기적으로 투자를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돈벌이가 안 될 것 같은데도 뭘 세우는 이유는 시간이 지나놓고 보면은 땅값이 오른다는 거예요. 이 대표적으로 일본 기업이나 한국 기업이 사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요즘 이제 소문에 의하면 스타벅스가 들어가는 데가 요지로 바뀌게 됩니다. 스타벅스가 건물 안에 들어오면 건물값이 뛴다는 거 아니에요. 그 얘기는 스타벅스는 그렇게 입지를 잘 본다는 얘기도 됩니다. 어, 춘천도 보면 그래요. 요지 요지 스타벅스가 들어와 있고 스타벅스를 중심으로 해서 상가가 형성이 되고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그래서 이건 뭐 기업가의 통찰이겠죠. 철학을 공부함으로써 지금 눈앞에 일어나고 있는 일이 뭔가를 파악할 수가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대단히 어렵습니다만은 그걸 알게 되면 우리가 어 뭐 돈 버는 데 도움이 되고 자기 인생을 의미 있게 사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가 비판적 사고의 핵심을 배운다. 이거는 뭐 여러 차례 얘기하는 critical thinking인데, 이 비판적 사고라고 하는 거는 사물을 달리 보는 겁니다. 철학의 역사는 지금까지 세상을 상식적으로 인식되거나 당연하다고 여겨진 것들에 대한 비판적 고찰의 역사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식에 도전해서 새로운 안목을 가지는 것이 비판적 사고예요. 그럼 비판적 사고는 우리가 critical thinking이라고 사물을 비판적으로 본다고 하는 우리가 뭘 부정적으로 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내가 보고 그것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대개 보면은 교육이라고 하는 게 주입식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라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하고 받아들이더라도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하고 수긍을 해서 받아들이라는 얘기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따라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비판적 사고는 창조적 사고하고 어, 연결이 되고, 또 이 비판적 사고는 문제 해결에 대단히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현대사회에서 혁신이라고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한 거죠. 이노베이션. 끊임없이 뭘 바꾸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쉽지 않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혁신이라고 하는 대개가 비판적 사고에서 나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비즈니스맨은 철학을 배움으로써 자기 행동과 판단을 무의식 중에 규정하고 있는 암묵적인 전제를 의식적으로 비판을 하고 새롭게 봄으로 말미암아 어떤 지적인 태도와 관점을 바꿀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비판적 사고는 대단히 중요하고, 우리가 뭐 평범하게 살아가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그런 것 같아요. 뭐 인간의 일상적으로 부딪히는 문제들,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도 비판적 사고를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런데 우리는 되게 습관적으로 행동을 많이 하니까, 어, 그게 비용이 덜 들어가서 그러겠죠. 비용이 덜 드는 게 습관적으로 행동하면 그냥 생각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critical thinking하고는 거리가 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얘기하는 게 아젠다를 정한다. 이거 대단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아젠다는 과제를 의미하고 과제가 혁신의 출발점이라는 겁니다. 혁신은 사회가 안고 있는 중요한 과제를 해결함으로써 실현된다. 뭐 혁신은 곳곳에서 일어나는 거죠. 정치하는 사람들은 정치하는 사람들이 혁신을 해야 되고, 기업하는 사람들은 기업하는 사람대로, 또 뭐 공부하는 사람들은 또 공부하는 사람들이 혁신을 해야 되고, 막연하게 하라는 게 아니고 아젠다 설정이 실제로는 대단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아젠다를 설정하고 그것을 해결하려고 할 때에 발전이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예로 들고 있는 게 스티브 잡스의 캘리그라퍼를 예로 들고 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대학에 들어가서 중퇴를 했다고 그러잖아요. 그때 매혹되었던 게 필체를 연구를 많이 한 대학이어서 대학 곳곳에 아름다운 필체로 이렇게 간판이 붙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캘리그래퍼의 아름다움을 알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아젠다를 설정하려고 하면은 뭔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어, 글자의 아름다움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스티브 잡스가 이제 아름다운 필체를 가진 컴퓨터를 만들어냈다. 뭐 물론 이제 우리나라의 그 뭐 한글도 필체가 많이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만은 끊임없이 그 폰트 개발이 되고 있는 거죠. 또 그 다음에 예로 들고 있는 게, 이거는 뭐 좋은 예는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체게바라 예로 들고 있어요. <laughs> 체게바라. 미국 옆에 있는 나라. 원래 남미에서 활동하다가 쿠바로 와서 혁명 일으킨 사람이죠. 그래서 이거는요, 체게바라의 책을 읽을 때 이런 걸 못 본 것 같은데, 체게바라가 플라톤의 이상국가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이상국가처럼 만들겠다고 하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예로 든 거예요. 그리고 체게바라의 아젠다는 뭔가 하면 플라톤의 이상국가를 현실에 실현하는 것이고, 그것은 공산주의 사회를 만드는 것이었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결국은 잘 안 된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아젠다에 설명하면서 체게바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과제를 설정하고 우리가 어떤 뭐 행동을 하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는 이 철학을 알게 되면은 같은 비극을 되풀이지 않는다. 참 이거 어려운 얘기예요. 예. 이게 제일 좋은 말이기도 하죠. 실패로부터 배웠으니까 같은 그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다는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철학을 배우게 되면은 네 가지의 그 중요한 일이 일어난다. 그래서 철학을 공부하라. 어, 이래 상황을 정확하게 통찰할 수가 있고, 비판적 사고를 할 수가 있고, 아젠다를 정할 수가 있고, 동일한 비극을 되풀이하지 않는다. 이것이 철학을 배우는 중요한 목적이고, 그래서 우리가 철학을 배워야 한다. 특히 이제 비즈니스맨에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케인즈 얘기를 이제 인용을 한 게 있는데, 케인즈의 책에 나오는 것하고는 조금 번역이 간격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대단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케인즈 일반 이론. 거기에 앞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게 생각의 중요성이기도 하고 이념의 중요성이기도 하는데, 이 아이디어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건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경제학자나 정치철학자의 아이디어는 그것이 옳았을 때나 틀렸을 때나 모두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더 강력하다. 실제로 세계를 통치하는 사람은 극소수다. 이건 민주주의적인 말은 아니죠. 어떤 지적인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실제적인 사람도 대개 어떤 죽은 경제학자의 노예이다. 이 얘기는 뭔가 하면은 우리의 그 생각은 되게 개념의 지배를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재 경제학이 되게 죽은 경제학자들의 어떤 개념에 사로잡혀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 개념을 알면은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데 대단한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를 얘기하고 있고, 또 이 아이디어는 실제로 세상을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어느 경제학자나 철학자가 어떤 아이디어를 냈으면은 그 아이디어에 따라서 세상을 바꾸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실제로 세상을 바꾸는 겁니다. 인류 역사가 그래서 발전하는 거라고 봐야 되겠죠. 뭐 아담 스미스의 책을 읽고 아담 스미스의 아이디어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이 세상을 자유주의적으로 바꿔야 되겠다. 자유주의 경제로 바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것이고, 마르크스의 영향을 받은 사람은 공산주의 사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어요? 뭐 로크의 영향을 받은 사람은 민주주의 사회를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결국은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아이디어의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이제 그 오십 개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와서 현실을 살아가는데 도움을 좀 받아보자, 뭐 이런 생각으로 야마구치 슈가 책을 쓴 것 같습니다. 철학을 너무 과대평가를 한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럴듯하기도 하고 그런데 <laughs> 이 책을 읽고 개념적 무기를 가지게 되면은 세상을 좀 더 잘 살 수 있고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살아갈 수 있겠다라고 하는 실제적인 지침을 주는지 환상을 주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읽어보고 자기가 변했으면은 야마구치 슈의 말이 맞은 거고, 아니다 하면 야마구치 슈가 사기를 친 거 <laughs> 되겠죠.